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갓 지은 말씀 한 끼 큐티 나눔 시간입니다. 네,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십삼 장 십삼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 말씀이고요. 오늘 말씀에서는 비시디아에 있는 안디옥이라는 지역에서, 어, 바울이 그 회당에 들어가서 이제 예수님을 전하기 위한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어, 우리 유대인들이, 어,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몰라서 그 예수님을 저주받은 자라 이야기하고 그 예수님을 어, 죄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십자가에 달려 죽게 했지만 하나님께서 이 예수님을 살리셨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여러 제자들에게 자신을 보여주시고, 어, 지금 나도 그리고 여기 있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본 사람들이 있다. 그러니까 예루살렘에 있는 그 사도들, 예수님의 부활을 보았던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 성경 말씀을 통해서 먼저 바울이 원래 굉장한 복음의 핍박자였잖아요. 예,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잡아 죽이고 또 잔멸하다, 잔멸할세 이렇게 표현하는데, 그러니까 이 조금의 불도 그냥 두지 않고 다 꺼버리는, 예, 불을, 그런 잔불까지 다 정리하는 그런 것처럼 집집마다 숨어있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 그리스도인들을 찾아서 다 감옥에 가두고 그들을 처, 처벌하는 일을 감당했던 사람이 바로 바울, 그러니까 사울이죠. 근데 이제 이름을 이제 사도행전에서는 로마식 이름인 바울을 사용해서 이제 우리가 바울로 더 익숙해져 있는데, 그런데 이 바울이 어떻게 변화됐냐? 이 바울의 변화, 그리고 이 바울이 그 변화 이후에 이렇게 자신의 삶이 완전히 백팔십 도 바뀌어가지고, 어, 예수님이 그리스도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렇게 담대하게 선포할 수 있었던 이유는 뭐냐면, 바울이 이 구약 성경 기록된 말씀을 정말 잘 알고 있었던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다만 말씀을 잘 알고 있긴 했는데 그 구슬이 서말이어도 꿰어야 보배인 것처럼 정말 보석과 같은 말씀을 알고 있지만 그게 예수님으로 꿰어지지는 않았던 거예요. 예수님으로 연결되지는 않았던 바울이었는데 그가 예수님을 만나고 인격적인 예수님을 만난 뒤에 그가 가지고 있던 지식들이, 말씀에 대한 깊은 연구와 지식들이 예수님으로 인해 다 꿰어지는 그런 게 있었죠. 언약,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신 약속, 어, 그게 구약 우리 옛날 조상 때부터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해 주셔가지고 이 우리 조상들을 이집트 땅에서 모세를 통해 구출해 주시고, 또 가나안 땅에서는 사사들이 어, 일어나서 가나안 땅을 차지해서 우리에게 또 살 길을 주시고, 그 후에 베냐민의 어, 베냐민 지파에서 기스의 아들 사울이 또 왕으로 그를 세우셔가지고 우리를 이렇게 나라 되게 하시고, 그 뒤에 또 다윗이 세워져서 이렇게 하면서 하나님의 약속이 이렇게 쭉 성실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것을 하나님의 약속을 중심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침례 요한이 등장하고 침례 요한이 말하고 싶었던 그 사람 예수님에 대해서 기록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 삶에도 많은 이렇게 다양한 문제와 어려움들, 또 곤란한 일들 막 이런 것들이 일어나잖아요. 그런 상황 가운데 예, 우리가 이 소망을 잃지 않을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며 하나님께서 우리 조상 때부터 이렇게 우리를 인도해 주셨다라는 그 약속, 그러니까 바울이 그 약속이 결국 구약 성경의 그 약속이 예수님을 통해 다 연결이 되니까 이런 담대함과 확신을 가지고 그가 이제 유대인들의 회당에 들어가서 자기가 그동안 했던 말과는 완전 반대되는 말과 행동으로, 삶으로 그의 평생을 살게 되었던 거잖아요. 그런 것처럼 하나님, 우리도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말씀을 소중히 생각하고 또 오늘 우리가 그동안 알았던 말씀, 하나님의 약속이 더 깊이 깨달아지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저희들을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의 약속이 여전히 이루어지고 있음을 신뢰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오늘이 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